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제가 파티오 에어 5 트레일러를 구매하고 약 반년 정도 7번 캠핑을 다녔어요. 그동안 장비값만 정말 <laughs> 수백만 원이 들어갔고, 이제서야 꼭 필요한 장비가 무엇이고 진짜 돈지랄은 무엇인지 경험을 통해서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고 있고 필수라고 생각되는 직접 구매한 장비들을 한번 쭉 설명해드리고 가격, 구매처, 그리고 간단한 장점과 단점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 블로그나 지금 영상에 없는 장비들도 있어요. 자질구레한 것들. 이런 것들은 제가 아래쪽에 보시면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엑셀 파일을 정리를 해놨어요. 이거는 이제 제 나름대로의 분류 방법을 통해서 엑셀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걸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필요 없는 거 이렇게 수정하시면서 전체적인 가격이나 계절별 제품 구성 등을 만드시면서 구매를 하시면 좀 더 알뜰한 살림살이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파일을 하나 만들었어요. 일단 영상에 있는 내용이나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 포스팅된 내용은 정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제 의견과 이제 다른 분들은 코멘트를 좀 부탁드릴게요. 뭐 그거는 꼭 써야 되는 거다, 아니면 그거는 필요 없는 거다, 아니면 그것보다 이런 장비가 더 좋다, 뭐 이런 데서 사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좋은 팁 같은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은 저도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배워나가고 싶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름 장비부터 시작을 할게요. 르젠 충전식 미니 서큘레이터입니다. ho.tr에서 구매했고요. 28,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단계가 많고 휴대가 정말 편해서 정말 좋습니다. 무선 타프팬 실내용 선풍기고요. 네이버에서 구매했고 35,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정말로 바람이 강력해요. 근데 단점이 약간의 소음이 있어요. 실외용 타프팬 8W짜리인데요. 고릴라 캠핑 일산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18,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타프를 치시는 분들이라면 여름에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겨울에도 난로의 열 순환용으로도 꼭 필요한 거고요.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 타프에서 사용하려고 파세코 스탠드 서큘레이터 네이버에서 65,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바람은 진짜 센데 각도 조절이 안 돼요. 이것도 여름에 필수죠. 모기향, 거치형, 걸이형 홀더를 두 개를 샀는데요. 네이버에서 42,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얘는 그냥 이뻐서 산 거예요. 어반 LED 캠핑 랜턴 모기 퇴치기인데요. 네이버에서 구매했고 17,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조명도 되고요. 벌레는 잘 잡혀요. 이거는 트레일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파람 에어컨 실내외기 탈부착식 에어컨입니다. G마켓에서 구매를 했고요. 64만 7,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일단 파티오 스토리지에는 딱 들어가고요. 실외기랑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치 이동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정말 시원합니다. 사실 폭염에는 에어컨도 무용지물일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은 겨울 장비예요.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4리터짜리고요. 쿠팡에서 29,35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가습량이 정말 좋고 무드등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세척도 쉬워서 정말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전에 샀던 게 많은 캠퍼분들이 추천해주신 MD홈 가습기를 샀는데 이건 60만원짜리예요. 홈플래닛보다 거의 2배 이상 비싼데 한번 사용하고 나서 저 연결 부위가 그냥 어이없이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너무 약해요, 저거. 저랑 같이 구매한 사람들도 저 부분이 다 끊어져 가지고 다 갖다 버렸습니다. 저도 버렸고요. 이건 겨울에는 무조건 있어야 되죠.
그리고 파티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스토리지에 딱 맞는 도요토미 옴니 230 등유 난로입니다. 상부망이랑 가방 포함해가지고요. 아토즈 캠핑에서 37만 1,000원에 샀어요. 냄새나 그을음이 거의 없고요. 저희가 보통 2박 3일 다니는데 20리터 정도 가져가면은 정말 빵빵하게 틀어놓고 남기고 옵니다. 좌측은 별로 안 뜨거워요. 손을 대도 데일 염려가 없는데 상부는 좀 뜨겁습니다. 그래서 상부에다가는 주전자 같은 거 얹혀놓고 자연 가습도 시키고요. 뭐 컵라면 끓여 먹고 커피 같은 거 마실 때 정말 편하죠. 옛날에 화실 다닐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거는. 이거는 꼭 필수예요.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 겨울에. 실내가 생각보다 좀 춥기 때문에요. 겨울에는 냉기가 바닥에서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걸 차단할 수 있는 은박 돗자리를 구매해서 깔았고요. 이건 몇천 원 안 해요. 그리고 제가 자는 공간에다가 지프 릴렉스 캐주얼 1.8 침낭을 네이버에서 99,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정말 가볍고 정말 따뜻해요. 겨울에 트레일러 거실에서 주무시려면은 침낭은 꼭 필수입니다. 남자 1인용 사이즈예요. 그 다음 안전장비인데요. 이거는 겨울에 필요한 캠핑용 일산화탄소 경보기예요. 가스 캐치되고 음성 지원되고 화재경보 가능합니다. 국산이라서 구매를 했고요. 가죽 케이스 포함해서 네이버에서 52,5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작동 정말 잘 되고요. 가죽 케이스 때문에 디자인이 정말 예쁜 친구예요. 베트남 중국산보다는 많이 비싼데 그 값어치를 합니다. 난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필수 아이템이에요. 디자인 소화기 Z07 화이트 자동차 겸용 소화기고요. 네이버에서 37,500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 실내 장비인데요. 파티오 에어5 이너 텐트예요. 면 혼방이고요. TNC 코리아에서 17만원에 추가 옵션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름에는 냉방 유지나 겨울에는 난방 유지하기에 정말 좋은 필수템이에요. 그리고 트레일러에 꼭 필요한 네모 플러스 박스 USB 멀티탭 정리함이고요. 두 개를 구매했고 네이버에서 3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커버가 있어서 뭘 흘리거나 아이들 손에 닿지 않게 할 수 있어서 안정성도 좋고 실용적이에요. 그리고 얇은 이불이나 필로우 같은 경우는 스타필드 고양 자주에서 12만 5,700원에 구매를 했고요. 피그먼트 스프레드 침대 패드 두 개는 네이버에서 47,900원에 구매를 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사용하기 좋은데 겨울에는 두꺼운 이불을 하나 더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요리 장비인데요. 진짜 중요한 거죠. 미니버록스 파워플레이트 M 스토브인데요. 파티오 키친 전용으로 구매를 한 거예요. 네이버에서 15만 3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화력 정말 좋아요. 단점은 전혀 없습니다. 제라 파워스토브 A타입 네이버에서 55,200원에 구매를 했고요. 타 브랜드들보다는 가성비가 좋아요. 화력도 괜찮습니다. 화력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전혀 그런 걸 못 느꼈어요. 제라우드 강연 버너 스탠드 거치대 가방 포함해서 네이버에서 55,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제라 파워스토브의 거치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캠핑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구매하시는 거 그리들이죠. 블랙몬스터 아이언 그리들 대형이에요. 다리 세트랑 가방이랑 나무 손잡이 포함해서 네이버에서 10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높낮이 조절할 수가 있어가지고 스탠드형 버너하고 사이즈가 딱 맞아요. 근데 지금은 사용 안 하고 있어요. 세척하고 기름칠하고 보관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구입하다 사서 쓰고 있습니다. 강추 아이템 코베아 구이바다 블랙 에디션 다이아몬드 라지 사이즈예요.
인터파크에서 275,320원에 구매를 했고요. 솔직히 그리들보다 훨씬 더 편해요. 그냥 구이바다 하나면 모든 요리가 끝입니다. 세척, 보관 너무 편하고 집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요. 꼭 구매해야 되는 강추 아이템이에요. 마룬 접이식 버너 거치대 스토브 스탠드 네이버에서 23,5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거 괜히 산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리들 놓고 스탠딩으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기름 빠지는 곳에 받침대가 없는 거예요. 어디 세워놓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처박아 놨습니다. 구이바다용으로는 구매하지 마세요. 이거 별로예요. 그 다음 디오로 전기 미니밥솥 화이트 5인분짜리 네이버에서 49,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가성비 짱이에요. 4인 가족이면 무조건 필수템이고요. 햇반보다는 쌀 구매해서 밥해 먹는 게 더 싸게 쳐요. 디자인 좋고 성능 좋고 가성비 좋고 세척도 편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주방 장비인데요. 이것도 필수템이죠. 스탠리 워터 저그 7.5리터짜리고요. 화이트입니다. 운정이마트에서 한정 수량 행사할 때 아침부터 줄 서가지고 59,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플라스틱 수도꼭지가 자꾸 물이 새서 워터 저그 스텐 수도꼭지로 고릴라 캠핑 파주점에서 18,000원에 구매해서 교체를 했어요. 7.5리터면 2박은 충분히 사용 가능해요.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아이템입니다. 스탠리 워터 저그 받침대 네이버에서 39,900원에 구매를 했는데 가성비 정말 좋아요. 컵걸이도 있어서 편리하고 분리가 가능해서 보관하기에도 작게 보관이 가능해요. 그 다음 키친 툴인데요. 빈체레 우드 kitchen tool 케이스예요. 네이버에서 51,000원에 구매를 했고 툴 걸어놓기는 편한데 케이스가 작아서 국자나 집게 같은 거는 보관이 전혀 안 됩니다. 그게 좀 단점이에요. 그리고 뭐 주방 툴 세트는 가위, 집게, 국자, 감자칼, 주걱, 조리기구 이런 것들은 스타필드 고양 자주에서 40,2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인터넷보다는 직접 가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름 겨울 할 거 없이 꼭 필요한 냉장고 2020년형 신형 RP쿨 차량용 가족용 냉장고예요. 60리터고요. SSG에서 236,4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용량이 일단 크고요. 굉장히 무거워요. 그리고 이 냉장고를 받칠 수 있는 아주 튼튼한 헬로캠핑 신형 접이식 높이 조절 쿨러 스탠드예요. 쿠팡에서 27,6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정말 튼튼하고 접이식이라서 보관도 편하고 정말 가볍습니다. 아이스박스 NIP 하드쿨러 유콘 rotomold 하이엔드 캠핑 아이스박스고요. 네이버에서 180,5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예띠를 사고 싶었는데 같은 용량에 얘보다 한 2배 정도 비싸요. 근데 예띠 디자인 스타일의 가성비 따진다면 정말 좋습니다. 쿨링 타임도 괜찮아요. 용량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꼭 필요한 거 키친프리 스텐 음식물 쓰레기통 3리터짜리고요. 쿠팡에서 9,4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20리터 워터박스 파티오 개수대 전용으로 구매를 했고요. 아토즈 캠핑 일산점에서 7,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용량 넉넉해서 물 꽉 채우면은 하루 반나절 정도는 충분히 간단하게 야채 씻고 손 씻고 양치하고 이 정도는 널널하게 사용을 합니다. 벨락 식기 세트는 2020 캠핑페어에서 77,000원, 벨락 콤비나인 코페 세트는 똑같이 2020 캠핑페어에서 129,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티타늄 브랜드보다는 싸고 가성비는 좋은데 스테인레스라서 연마제 정말 이거 잘 안 지워져요. 한 서너 시간 정도 지워서 겨우겨우 깨끗하게 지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이거 막 쓰다가 티타늄으로 다 바꿀 생각이에요. 비싼 건 이유가 있어요.
카르닉 식기건조 설거지통 건조망 세트예요. 28리터짜리고 옥션에서 10,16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찬호독 설거지 가방 세트예요. 네이버에서 15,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용량 넉넉하고요. 사이드 포켓도 있어가지고 세제 같은 거나 수세미 꽂아놓고 쓰기에 정말 좋습니다. 다리 길이 조절이 가능한 캔버라 캠핑 테이블 1000mm짜리예요. 2020 캠핑페어에서 11만원에 구매를 했고요. 4인 기준으로 충분한 사이즈예요. 접이식이라서 보관도 편하고 일단 높낮이 조절되는 게 정말 정말 편합니다. 몽상가 우드 양념통 유리병 세트예요. 네이버에서 39,500원에 구매를 했고요. 디자인도 예쁘고 양념 보관하기 정말 편해요. 몬테로 캠핑 우드 shelf 3단 선반이고요. 쿠팡에서 49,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shelf 같은 경우는 뭐 두세 개 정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던데 확실히 필요한 거긴 해요. 그 다음에 랜턴 조명 장비인데요. 이것도 필수죠. LED string guard 10개 쿠팡에서 5,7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스트링 가드는 야간에 안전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템이에요. 실외용 이소가스 바운스 호롱불 랜턴 2개예요. 고릴라 캠핑 일산점에서 58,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야간에 식탁에서 식사하거나 술 마실 때 딱 올려놓으면은 밝고 괜찮아요. 불 조절도 잘 되고. 스트링 라이트 라탄 무드등인데요. 2020 캠핑페어에서 12,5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뻐요. 이쁜데 설치가 귀찮고 잘 뜯어지고 엉키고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캠핑 아이템 중에서 제일 짜증나는 애예요. 얘가. 캠핑 모찌 랜턴 네이버에서 33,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빈티지스러운 느낌도 좋고 생각보다 굉장히 밝습니다. 충전식이고요. 나중에 여유가 좀 생긴다면은 등유 랜턴도 구매를 할 거예요. 이쁜 랜턴이 정말 많은데 랜턴은 비싸면 비쌀수록 이쁘고 좋습니다. LED 자석걸이 스틱용 라이트인데요. 인터파크에서 19,930원에 구매를 했고요. 외부에서 보조 조명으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뭐 벌레 유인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거는 없어도 됩니다. 이거 꼭 필요해요. 클레모아 라이트 3 phase large 사이즈고요. 고릴라 캠핑 파주점에서 16만 7천원에 구매를 했어요. 색온도 조절되고 3 phase 타입 때문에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대낮에도 엄청 밝아요. 거치도 편리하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뭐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필수품입니다. 이소가스 230g용 라탄 워머 2개 구매했고요. 네이버에서 30,500원에 구매했어요. 장점 이뻐요. 사실 이런 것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예뻐서. 실내 조명용 스톤골드 원형 무드등인데요. 네이버에서 20,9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쁘기만 하고 사실은 건전지 타입이라서 좀 불편하고요. 밝지도 않고 전구도 잘 깨져요. 지금은 그냥 수리해서 폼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수납 장비예요. 이지박스 샌드 컬러 캠핑 수납 박스인데요. 네이버에서 12만 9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좀 비싸긴 한데 수납 공간이 넓고 바닥에 받침대가 있어서 거치가 편해요. 일단 상판도 튼튼해서 저렇게 상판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물건 같은 거 올려놓기에도 편해요. 비싼데 값어치는 한다. 그 다음 필요한 게 캠핑 모치 멀티 파우치예요. 공구류나 전선, 충전기, 배터리 이런 것들 넣으려고 산 거고요. 네이버에서 11,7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레이아웃이 되게 잘 짜여져 있어서 다양한 물품을 보관하기에 정말 편해요. 왜건 테이블 콜맨 삼나무 상판인데 네이버에서 54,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DOD 왜건 사이즈에 잘 맞거든요. 보관도 편리하고 근데 목재가 너무 싸구려예요. 금방 갈라지고 경첩 부분은 이미 다 나무가 삭아가지고 지금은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이거 말고 그냥 딱 DOD 전용으로 나오는 거 비싼 거 사는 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 생활을 위한 생활 필수 장비들이에요. 프랑코 캠핑 테이블 분리수거함 카카오 메이커에서 구매를 했고요. 42,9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비닐봉지가 두 개가 걸리는데 하나는 쓰레기용, 하나는 분리수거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상판에도 뭐 놓기 편리하고요. 쓰레기를 버리는 입구가 딱 나와 있어서 쓰레기 버리기도 굉장히 쉬워요. 이전에 살반 쓰레기 봉투 거치대를 샀는데 작고 약하고 불편하고 정말 그냥 버렸어요. 살반 2인용 폴딩 캠핑 의자예요. 네이버에서 54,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아이들이 1인용 의자가 좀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2인용을 구매를 했는데요. 정말 잘 샀어요. 접이도 편하고 넓고 튼튼하고 디자인도 예쁘고 뭐 무조건 갖고 다닙니다. 얘는 스노우 락린 long relax chair 2개 쿠팡에서 94,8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접이도 편리하고 튼튼하고 컬러 디자인 다 예뻐요. 초기에는 노마드 사용했었는데 이거 다 아시죠? 발암물질 검출돼가지고 다 교환했습니다. 그 다음 카르닉 초경량 폴딩 캠핑 의자, 이건 애들용으로 구매를 한 건데 쿠팡에서 26,610원에 아주 저렴하게 잘 샀습니다. 튼튼하고 되게 좋아요. 이거랑 마찬가지로 알파인 클럽 캠핑 의자, 이것도 라쿤 체어인데요. 고릴라 캠핑 파주점에서 24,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 두 친구가 비슷한 점이 있는데 사이드 폭이 넓어가지고 아이들 앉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 다음 버팔로 캔버스 multi pillow 의자 베개 두 개를 구매했고요. 인터파크에서 36,680원에 구매를 했어요. 롱 체어에다가 부착해놓고 저랑 와이프랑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좀 편하게 앉으시려면 꼭 필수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정말 사소한 건데 정말 중요한 거죠. 네오디움 고리자석. 트레일러의 타프 사이드에 고정용으로 구매를 했고요. 쿠팡에서 45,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트레일러랑 타프 설치하면 사이에 틈새가 벌어진단 말이에요. 거기를 붙이고 고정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수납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해요. 캠핑 모찌 접이식 다용도 보관함 빨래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네이버에서 23,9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용량이 정말 크고요. 보관도 편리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원래는 laundry bag을 구매를 했었는데 거치도 불편하고 빨래도 많이 안 들어가고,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빨래통보다는 위에 보관함 스타일의 빨래통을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돈지랄의 대명사 크레이지 wood pile driver 우드 폴대 가방 포함해서 네이버에서 11만 2천원에 구매를 했는데 튼튼하고 수납층도 많아가지고 조명 같은 거 올려놓기 되게 편한데 땅에 박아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이 박히는 고정 부분이 잘 찌그러져 가지고 두 번 교체했어요. 그리고 고정도 잘 안 돼요 사실. 그래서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막 묶어놓고 썼는데 그럴 바에는 사용 안 하는 게 낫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이쁜데 정말 실용적이지 않아서 잘 사용 안 합니다. 나두 캠핑 wash bag 세면백 파우치예요. 네이버에서 13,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세면도구 같은 거 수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뭐 캠핑 필수템들이죠. 스트레치 코드 짧은 거 긴 거 세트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화로 같은 거 세척하는 브러쉬랑 뭐 10단짜리 버너, 바람막이, 그 다음에 tarp pack, tool 가방, 뭐 수납 세트 이런 거 다 2020 캠핑 페어에서 93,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tarp pack 같은 경우는 그냥 40cm짜리 쓰세요. 그리고 이런 자잘한 부품들은요 인터넷에서 구매하지 마시고 직접 가셔가지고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나두 캠핑 가죽 데이지 체인이에요. 네이버에서 42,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타프 사용하시는 분들은 체인 꼭 있어야 됩니다. 뭐 타프팬도 걸어놓고 휴지걸이도 걸어놓고 조명도 걸어야 되기 때문에 튼튼한 가죽끈을 추천을 드려요. 그 다음 뭐 여러가지 기타 장비들, 마샬 스토겔 1 블루투스 스피커 쿠팡에서 18만 4천원에 구매를 했고요. 뭐 마샬은 말할 필요가 없죠. 일단 음질 좋고 디자인 예쁘고 다양한 곳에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건 하나 구매해가지고 딱 설치해 놓으시면 뿌듯합니다. 그 다음 아이들을 위한 필수 장비, 빔 프로젝터 킹스빔에서 720p 5400 루멘짜리 미디어 스틱과 삼각대 스크린, 스크린 삼각대 네이버에서 35만 4천원에 구매를 했어요. 행사할 때 구매했고요. 일단 디자인 예쁘고 720p라서 1080p보다는 화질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화질 굉장히 선명해요. 그리고 LG나 이런 데보다는 가성비도 좋고 미디어 스틱 꽂으면 넷플릭스 지원되죠. 유튜브 지원되죠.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뻣뻣한 재질이어서 구겨짐도 없고 보관도 편리하고, 이런 빔 프로젝트는 아이들한테도 좋지만 아이들 재우고 나서 밤에 맥주 한잔 탁 마시면서 영화 한 편 탁 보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정말 잘 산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 한스캠핑 와일드 X 화로대 2020 캠핑 페어에서 13만 7천원에 구매를 했고요. 원래 레이저 각인하면 더 비싼데 안 했어요. 그냥 요거 진짜 튼튼하고요. 보관도 편리하고 불 싸지르기가 정말 좋아요. 구멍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불 정말 잘 붙습니다. 뭐 단점은 좀 무겁다는 거, 그거 말고는 없어요. 저는 화로대에서 음식을 해먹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불멍용으로 구매를 한 거예요. 관상용이죠. 이런 것들은 뭐 다른 유튜브 같은 거 보시면은 잘 나와 있기 때문에요. 잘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시고, 저는 이게 괜찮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캠핑 왜건 DOD 쿠팡에서 18만 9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튼튼해요. 디자인도 예뻐요. 핸들링이 진짜 좋아요. 사실 제가 구매한 캠핑용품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고 가장 활발하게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캠핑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왜건은 필수입니다. 왜 그런지 짐 들고 다녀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왜건이 있고 없고는 천지 차이예요. 얘는 꼭 필수예요. 좀 비싸긴 한데 비싼 값어치를 하는 친구입니다. 자, 영상에서 설명 안 한 다른 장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잘한 것들은 엑셀 파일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뭐 영상이나 사진이 없는 제품들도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참고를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장비 같은 경우는 다른 캠퍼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거, 가성비 좋은 거 이런 거 구매하시면 바람직해요. 그만큼 실용성이나 가성비가 좋은 걸 많이들 사용하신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4, 50만 원짜리 등유램프 몇 개 현금 박치기 해도 티가 안 난다, 그 정도는 껌값이다 하는 분들은 그냥 인스타그램 같은 거 막 검색하셔가지고요. 감성 캠핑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DOD, 스노우피크, 예띠 이런 거 막 브랜드로 막 구매하시면 돼요. 확실히 돈을 막 쳐발라가지고 구매한 제품들은요, 싼 제품들하고 외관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정말 예쁘거든요. 감성 막 이런 게 확. 근데 사실 나름대로 본인이 이것저것 비교해가면서 자기 상황, 뭐 구색에 맞춰가지고요, 자기 스타일대로 꾸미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찾아보시면은 가성비 좋고 예쁜 거 정말 많아요. 그렇게 하나씩 구매하시다가 나중에 여유가 되면은 이거 써보니까는 이것보다는 이게 더 좋더라, 아 이게 비싼 이유가 있네 하시면서 좀 더 좋은 장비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다만 이제 안전이나 뭐 직접적인 캠핑 생활과 맞닥뜨리는 그런 장비들은 돈을 좀 더 주더라도 정평이 나 있고 많이 구매하고 품질이 좋은 걸로 구매를 꼭 하셔야 됩니다. 주변에 뭐 난로 싼 거, 싼 에어컨, 뭐 싼 그릴 이런 거 구매하셔가지고 결국에는 몇 번 못 쓰고 바꾸는 경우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 뭐 이런 것 또한 사실은 캠핑 초짜인 제 개인적인 입장이고 개인의 경험치에 대한 의견일 뿐이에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정말 많을 거기 때문에 아 얘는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구나 하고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다음에 또 괜찮은 장비를 갖추게 되면은 계속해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즐거운 캠핑, 매너 있는 캠핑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